또 쓰고 또 쓰고 또 쓰고 또 쓰고 해서 거꾸로 딱 올라가니까 다다다다닥 나오는 거 본 적 있죠? 있을 거예요. 뭐 저 있을 거예요. 이렇게 하는 게 바로 연조립제법이에요. 어때요? 졸라 귀찮죠? 근데 수학의 역사를 제대로 알면은 이게 뭡니까 물어보면 한 방에 따당 하고 뭐라고 얘기할 수가 있어요. 네? 그거를 설명하려는 거야. 이거는 여러분이 알, 알아야 되는 거고. 응? 그래서 이게 뭐라고 했냐면은 얘가 영 중심의 식이지. 이 식은 무슨 식이야? K 중심이라고 보시면 돼. 알겠지? 그래서 여기서 이리로 날아갈 때는 연조립제법 쓰면 되겠다 이 말이고, 지금 일단은 개정수 원에 대한 내용 해드리고 있어요. 두 번째, 그러면은 기본적으로 K 중심의 식이 S 중심으로 바뀔 때 어떻게 하면 될까요? 어떻게 아이디어? 그러니까 이렇게 생긴 식이 있는데 난 이거 S로 바꾸고 싶어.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그럼 또 뭐 하면 되게? 또 조리제법 쓰면 되겠지 생각하면 안 돼요. 그거 아니에요. 뭐 하면 되게? 치환 후 조리제법 쓰시면 돼요. 그러니까 이렇게 있는 식이 이렇게 있을 때 비엔에 x 빼기 k의 n, 이건 내신 나와요. 이 근처 학교에 내신 나와요. 근처 학교 내신에. 내가 지금 어렵다는 건 이게 아니에요. 끝났어요. 힘내세요. 예, 아닌데 이거를 어떻게 잘해서 씨엔에 x 빼기 k s, s의 n승 이렇게 나오고 싶은 거죠. 뭐 한 거예요? 중심 이동을 하겠다는 뜻이다 이 말이에요. 어, 어떻게 하느냐 이 말인데 뭐 병신같이 할 거 없이 이거를 뭐로 봐버려요? 이거를 이거를 t라고 치환하시면 돼요. 알겠죠? 그럼 이게 뭐가 될까요? x 대신에 k 플러스 t를 넣으라는 얘기니까 k t 플러스 k를 넣으라는 게 t 플러스 k 빼기 s 되겠죠. 다시 얘는 t에 대한 무슨 중심식이에요? t의 영 중심식이죠. 이해 갑니까? 그럼 다시 이거는 t에 대한 무슨 식이 돼버려요? t의 s 마이너스 k 중심식이 돼버리죠. 이해하시겠어요? 그러면 다시 영 중심에서 일로 가려면 뭐 하면 돼요? 연조립제법 하면 되죠. 이해하시겠어요? 이게 내신에 나와요. 이게 여러분 학교에도 내신 나온 적 있고 이 근방의 학교 내신 나오기도 하고요. 무슨 말인지 알겠어? 난 이걸 얘기하려던 게 아니라 왜 이 지랄을 할까요를 얘기하려 했어. 이게 뭐 때문에 이런 얘기를 하기 시작하느냐 하는 건데 이거 엄청나게 중요한 거예요. 미적분 쪽에 넘어갈 때쯤 되면은 왜 식을 이렇게 표현해야 되는가에 대한 얘기를 하려 하는 거야. 알겠지? 그걸 깨우친 다음에는 어떤 거를 여러분 이거 여기 있는 세 번째 거 물어보 이런, 이런 거 물어본다면 어떻게 되겠어? 개 많이 해야 되지. 육, 막 십이 차식이면 열두 번 조리제법 때려야 돼. 그래서 겨우 그때까지 하나 구할 수 있는 거야. 그런데 개념을 잘 이해하고 있으면 나중에 수업을 하게 되면은 한 방에 탁 하고 얘 답을 구할 수 있고 얘 부호를 구할 수 있게 돼요. 그러면은 그래프 개형을 발로 그릴 수도 있어요.
<laughs> 정말 쉽게 그릴 수 있어요. 알겠어요? 그거에 대한 설명을 미, 미분이 수업이 지금 여러분 지금 산행을 하고 계시잖아, 맞지? 어느 정도 진행됐을 때쯤에 해드리도록 하겠다 이 말이에요. 이해하시겠죠? 네, 요까지는 요까지만 알면 뒤에 있는 문제들은 충분히 풀 수 있다. 네. 자, 오늘 마칩니다. 수업 숙제 다 잘해오시고 하고 뒤에 들어오셔서 출석 체크 안 되신 분 좀 일어나 주세요. 아, 수민이. 인호하고 수민이 빼고 또 뭐 출석 체크 안 하신 분 있어요?
자,
숙제는 숙제는 정석 실력 연습 문제 일, 이, 삼, 사 개정 수원 수원 일, 이, 삼, 사 다 나왔습니다. 일, 이, 삼, 사. 아.
그것만 있는 거 아니잖아요. 그것만 있는 거 아니잖아요.
그거랑 여기에 있는 이거의 토픽 일 전체다.
여기 근데 뭐
하루에 삼십 문제 정도 풀어주면 돼.
아,
아, 예전에
아, 비 오는 거 아니야 지금? 비 오는 거 아니야?
대입하면은 여기에 있는 쉬운데 그 케이엘엠이 나오게 돼.
아,
여기에 있는 이걸 넣어주면은 여기에 있는 K하고 L하고 M이 어, 어.
야, 빨리 나가.
X, A다가 잘 봐라. A, B 잘 봐요. A, B, C A다 영, B다 일, B, C
아,
교대식이기 때문에 숫자를 넣어줘서 여기에 하나 더하고 하나 더하고 하나 더하고
그냥 송민지 탈락. 원래 송민지하고 수제고 아, 아 맞아, 나
그러니까 응, 맞아. 일, 사, 일에서 사까지 연습 문제. 아니야, 오늘 처음 시작한 거야. 오늘 처음 숙제가 일부터 사까지야.
근데 그 내려가는 거예요?
연습 문제. 대칭식이라는 거 아까 설명했잖아. 대칭식이라는 것의 정의가 알긴 했지. 대칭 더하기 대칭식
근데 이거
이만큼 사 승에 사 승 이런 거 있단 말이야. 어, 그렇지. 생각할 때 그게 빠르다, 맞지? 생각할 때 짝수 더하기 짝수 더하기 짝수 맞지? 그래서 더하기 그대로 유지하잖아, 맞지? 짝수 더하기 똑같은 짝수 해도
A제곱이고 A제곱이면 T제곱이니까
그러니까 교대식이기 때문에 이게 성립하겠지.
내 얼굴이 세상에 나타났어.
그런 다음에 X 대신 Y를 넣었어. X 대 Y, Y 대신 X를 넣었어.
쌤, 쌤, 쌤.
선생님, 이거 끌까요?
닫아요 저거.
어, 그거 놔두세요. 어.
뭐야 저거?
할게요.
저걸 왜 찍어요?
어, 왜 이렇게 쓰냐고요? 못 껐어요, 아직까지. <laughs> 중심.
자, 그래서 이게, 이게 x하고 y 같다 해버리면은 이 식이 똑같아지잖아.
네. 네.
최악교대식
엑스엑스지, 엑스엑스지 이런 식이 갖다 줘보는 거야.
아, 이거 X랑 Y랑 같다고 그랬잖아요. 네.
그러니까 엑스엑스지, 엑스엑스지 어, 잘 가요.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 네.
같아지지.
네.
넘어가 버리면은 엑스엑스지가 두 개 되지.
몰라? 이게 삼 차야.
네.
그게 영이라는 얘기 돼버리지.
이게 왜 삼 차야?
그럼 이 나눠주면은 엑스엑스지는 영이 돼버리지. 그게 요거잖아.
네.
주식이 육천.
엑스엑스지는 영이란 말은 y 대신 x를 넣었을 때 영이 나온다는 얘기는 x 빼기
미안.
이게 삼 차구나.
y를 인수 받는다는 얘기지.
너 뭐 좀, 야, 너.
근데,
어? 네. 아, 나 내, 내 노트.
근데 이게 이렇게 되면 어떻게 X랑 Y랑 같을 수가 있어요?
어. 큰 깍지 먹고 싶으면 깍지 먹고.
봐봐, 너 예를 들어서 x 빼기 y
나 하고
어, 봐야 돼 지금.
뭐 이렇게 x제곱 이런 식이 있어.
만약 한다면
이런 식이.
네.
여기다가 내가 x 대신에 y를 넣어봤어.
알았어.
그랬더니 영이 돼버렸어.
자, 나, 자.
아니, 그냥 그냥 깍지 하면 각각 일 인분씩 시켜.
이게 뭐 의미하는 거야? f라는 식을 인수분해하면 x 빼기 y가 있다는 얘기지.
각각 일 인분씩 시키려고 했거든.
이 말하고 똑같은 거야. 이 식이 있는데 이 식이 두 개가 이렇게 있었거든.
어. 뭔 말인지 알겠지?
이 식이 여기다가
아, 이, 여기, 여기에서 여기 영이 아니에요?
아, 머리 너무 아프다.
이거 넘긴 거고, 그냥 넘긴 거고.
근데 이, 그러니까 이거 여기에다,
아니, 진짜 머리는 진짜로 아파.
이거 넘긴 거고 여기다가 y 대신 x를 넣어볼게 이 말이야.
아, 네.
그랬더니 이게 x가 되고 이게 x가 되잖아?
물리인이네.
같아져 버렸어, 맞지?
야, 미적분 숙제도 많은데 이거 하기 힘들잖아.
그러면 이 식이 영이라는 얘기 돼버리지. 그러면 y 대신 x 넣어서 영이 된다는 말은 뭐야?
그치?
x 빼기 y는 인수 받으면은
아, 미적분도 충분히 왜 거기.
아, 그러다.
아, 아, 이게 영이 됐는데,
되기
이영조 선생님이 맨날
이게, 이게
때문에 y
재밌잖아.
녹화되고 있는 거 아니겠지?
대신 x 넣어서 영 됐다는 말은 x 빼기 y를 인수 받는다.
아, 아, 선생님, 근데요.
뭐 하냐?
이거 교대식이,
카메라에 안 나오려는 노력?
꼴수
교대식이, 아, 그러니까 홀수.
나는 카메라 하다가 이것까지 했는데.
누가 날 볼 거 아니야.
아, 이거 뭔 말인지,
왜?
아, 괜찮아. 수업 끝난 후에는 금방.
너 지금 힘들라고? 축구 맞을래?
아니요. 아, 근데 이거 교대식 있잖아요.
난 동영상 볼 때 이랬어. 중간에 ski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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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kip.
그냥, 교대식이, 그니까,
어, 나, 아, 이런 거 있잖아. 촬영한 거 봤는데.
이거 X랑 Y 자리 바꾸면 마이너스 붙으면 같은 거라고 하잖아요.
회 끝나, 끝나고 나서 애들 웅성웅성 거리는 장면.
어, 그 마이너스가 마이너스가 마이너스 개만큼 차이 나잖아.
아, <laughs>
여기다 마이너스 붙이는 게 그냥 이거, 이거 바꿀 때
아니야. 그렇지. 그러니까 마이너스 백 나오지.
엘리님.
재미네, 어.
아, 진짜?
어.
헐, 지금 찍어주네.
어.
엘리님 좋아하냐?
어, 어.
왜 붙냐고?
너 힙합 좋아해?
왜 붙냐가 아니라 식이 x 대신에 y, y
너 나랑 말해.
근데 많이는 아니고 쟤는 음악이
대신 x 넣으니까 음수만큼 차이가 나는 거야. 부호가 달라지는 거지, 식이.
락.
그럼 그게 바로 교대식. 예를 들어서 x 빼기 y가 있어요.
신기하네.
x 대신 y, y 대신 x를 넣어봐, 봐봐. 그럼 y 빼기 x가 돼버리지. 그럼 얘와 얘는 무슨 차이 나나?
아니,
마이너스 백밖에 차이 나잖아.
내 친구 중에 힙합 덕후가 있거든?
그러면 x 빼기 y가 교대식이다 이거야. 알겠지?
꼰대인데.
그렇긴 하지.
내가 걔 때문에 힙합을 존나 많이 했는데, 나.
이렇게 한다며.
네.
신기하네.
봐.
어? 좀 봐.
아, 그러니까 실제 문제에서 이런 문제 나와.
아, 나 힙합 잘 몰라.
예,
아, 잘
예를 들어서 바꿔 써도 돼?
이거.
아, 나 미국 힙합 안 그래?
그래서 뭐 이런 게 나와.
난 only Korean.
사의 x 빼기 일의 네제곱 더하기 이의 x 빼기 일의 세제곱 더하기 비의 x 빼기 일의 더하기 구가 있어요.
서울 아, 미안. 나 개인적으로 어, 아, 정상 차이.
이 식을 썼더니 x 빼기 오의 제곱 더하기 비의 x 빼기 오의 그래서 C의
정상 차이? 난 개인적으로 둘 다
예.
x 빼기 구의 비씨는 수축이 이렇게 나오지.
뭐였지? 이센스하고 개코 랩 실력.
아, 개코.
E가 나왔어요. 그러면은 A, B, C는 뭔데요?
아니야, punchline 같은 거 있잖아.
아, 펀치라인.
네, 아무리 생각해도 타블로가 원조지.
얘를 물어본 거야.
그래?
그러면 이걸 전개하려면 너무
스윙스가 낫지 않아?
스윙스? 아, 스윙스 괜찮은데 난 인기가 많아.
괴롭고 이거 뭐 숫자 너무 한 개지 이거 이상하잖아 좀, 그치? 그럴 때 어떻게 하냐면은 요거
아, 그래서 그리고
오늘 숙제 어디까지 했는데?
중심이 일 중심이지.
아, 오늘 그 토픽 원하고 토픽 원 정석.
요걸 t로 치환한 거야. t로 치환하면 어떻게 되겠어?
여기 연습 문제 이거 다?
사
어, 연습 문제 다.
이거 미친 새끼.
티 네제곱 더하기 오 티 세제곱 더하기 이 티 빼기 구십
야, 그 유제는 없었지? 유제는 다 푼 거지?
마무리 문제 해야 되나?
네?
되겠지.
어, 다 해.
아니, 유죄도 유죄도 해야 돼요.
유제 다 푼 거예요.
이 이그잼.
토픽 원 그 막 그거. 나 네, 예제.
예제? 아, 예제는 뭐 풀 사람 풀어봐.
아, 예제.
여기까지가 숙제인 아,
이렇게 되겠지, 맞지?
일단 연습
한번 t로 바꿔주면은 x 빼기 일이 t가 되기 때문에 x 대신 뭘 넣을 수 있어?
잠깐. 야, 기말고사 기말고사도 다 오고 졸라 짜증나네.
x 대신 요걸 뭐가 되겠어?
저만
요거
너네 기말고사 했니?
t 빼기 사의 b의 x 빼기 사의 세제곱 이래 되겠네.
아니, 기말고사 기말고사
안경사 반.
c의 x 빼기 사의 삼승 b의 x 빼기
아, 부럽다.
아니, 나 몰라.
사의
뭐
공부했어?
이렇게 된다.
아니 안 했지.
아니, 아예 안 했어?
그럼 이제 B식은 영 중심이지?
아예 아예 안 했어.
수업은 들었어?
사중심식으로 바꾸려 할 때 사에 대한 조리제법을 계속 쓰는 거지.
어, 수업은 다 들었어. 아, 좀, 좀 나았겠네.
본 적 있어?
작년 몇, 몇 명 중 몇 등 할 건데?
정석책에 그 조리제법에 관한 이런 문제가 나왔어.
삼백육십 명 중에
알겠지? 어. 그래서 뭐 문제가 뭐냐면은 이렇게 해놓고 사 점 x에다 사 점 사 했더니
아야, 그거
뭐 직전 하지 않아?
사 점 사 나오더라.
이번 기말고사는 별로 걱정이 없는 게 쌤들이 있잖아, 내신 낮은 애들 위해서 쉽게 낸대가지고
영 나오더라. 이런 문제가 있거든? 보면은 계속적으로 요, 요거에 대해서 사, 영, 오,
아, 난 우리 그냥 마지막
면제더라.
이, 구 해놓고 조리제법을 사로 계속 때리는 거야.
시험이라고 쉽게 낸다고. 아, 야, 그리고 오십 점이 괜찮네.
이렇게 해서 쭉 하고 올라가면 여기 계수들이 뭐가 돼버리는 거야?
몰라, 야, 나, 나, 나 수업도 안 들었을 때는 백일 등 있어.
얘들이 뭐가 돼버리는 거야.
그냥 아 이거를 다에
백일 등. 어. 수업 하나도 안 듣고 아무것도 안 했어.
그렇지.
중간고사.
이거를 책에 보고 이해를 하면은
아, 중간고사.
야, 야, 중간고사.
요거가 어떻게 되는구나를 알 수 있다.
나 이 학기, 아니, 우리는 정규 점수가 안 나와.
이런 식의 기출에 나온다 이 말이지.
그 사 학년 때부터.
음.
근데,
어, 언제 볼래? 지금 볼 수 있어?
그, 뭐지?
어.
야, 우리 면접 때문에 이 학기 중간고사 공부 하나도 안 했잖아.
니, 니 시간 갈 때 얘기해봐.
아니 영에서
안녕하세요.
시간 갈 때.
가야 되죠.
어, 여기서 보는 게 낫지?
가?
어, 나 그거 맞다.
저기 너무 커서
아, 나 그,
안녕히 계세요.
올려주기 힘들어. 어, 잘 가요.
안녕히 계세요.
어. 아, 근성 질문 받을게.